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골프 좀 가르쳐 주세요의 티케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웨지 세 개를 쳐서 똑같은 장소에 떨어뜨려서 떨어뜨리면 얼마만큼 각 클럽당 다르게 굴러가는지 한번 쳐볼 텐데요. 보여드릴 텐데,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타이틀리스트 에스엠 세븐 오십, 오십사, 오십팔 도입니다. 제가 한번 공은 제가 크롬엑스로 칠 거고, 제가 한번 쳐서 똑같은 장소에 떨어뜨려서 얼마만큼 굴러가는지 한번 보여, 보여드릴게요. 약간 바람이 정면 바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으로 먼저 오십 도로 한번 쳐볼게요. 자, 두, 두 번째는 제가 오십사 도로 쳐볼게요. 자, 마지막으로 오십팔 도로 한번 쳐볼게요. 아, 잔디가 너무 안 좋아. 완전 어디. 오십팔 도. 자, 저런 식으로 아마 차이가 좀 났겠죠? 그래서 보는 거. 제가 치게 자, 오십, 오십사, 오십팔 크로맥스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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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엠 세븐으로 쳤고요. 자, 여기 제가 친 데가 친 자리가 여기서 시작해서 우 떴다가 여기에 떨어뜨려졌어, 클럽에. 근데 오십팔 도는 여기에 떨어뜨려지고, 오십사 도는 여기에 떨어뜨려지고 굴러가고, 아, 처음 다시 여기에 떨어져, 떨어져서 굴러온 게 오십팔 도는 이만큼 굴러오고, 여기 떨어뜨려서 오십사 도는 이만큼 굴러오고, 그리고 오십 도는 저기에 떨어져서 여기 이만큼 굴러왔죠. 그죠? 자, 옆에서 보면 좀 차이가 날까. 자, 이런 식으로 저희 그 골프백 있는데 저기 클럽 있는데 저기서 쳤으니까 클럽이 한 저 정도고, 거의 뭐 딱딱딱딱 차이가 나죠. 그죠? 그래, 저는 주로 long chipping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면 반반이 가장 쉬우니까 갭 웨지로 중간을 딱 보고 그 지역에 떨어뜨리려고 그래요. 그 랜딩 존이라고 그러죠. 랜딩 존을 만들어서 친 자리에서 랜딩 존을 맞추면 그게 반은 굴러가니까 저 정도 가죠. 그리고 공이 바-, 정면 바람이 좀 불어서 공이 떠면 많이 안 갔지만, 보통 평균적으로 봤을 때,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 바람 저항을 덜 받았다고 생각하면 공이 저기 떨어진다고 봐야 되죠. 여기가 로브 웨지 오십팔 도 떨어진다 생각하고, 뭐 오십 도는 직선이 맞으니까, 자, 이렇게 딱 보면 세 개가 확연하게 딱딱딱딱 차이가 나죠. 그죠? 그죠? 오십, 오십사, 오십팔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자기가 가진 클럽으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. 내가 오십 도를 가지고 치니까 얼마만큼 딱 굴러가더라. 그런 게 나오면 그 숏게임 할 때 쉽죠. 저 같은 경우에도 보통 어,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랜딩 존을 만들어 놓고 쳐요. Landing area. Landing을 어느 지역에 맞춰 놓으면, 만약에 오십 도를 친다 그러면 그게 오십 도로 쳐서 그만큼 딱 굴러가니까 저한테는 쉽죠. 그죠? 뭐 로브 웨지 칠 때는 당연히 또 랜딩 존 다르고, 샌드 웨지 칠 때 뭐 랜딩 존이 다르긴 다르지만 각 지역마다 쳐야 할 그 랜딩 존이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자기 떨어뜨릴 랜딩 존을 만들어 놓고 각 웨지마다 그 랜딩 존에 떨어뜨리면 얼마만큼 굴러간다는 그걸 알고 있으면 그 숏게임 할 때 아주 좋은 기록을 낼 수가 있죠. 이렇게 파 세이브도 가능하고, 보통 우리가 스코어가 많이 나는 경우가 뭐 때문에 나는 것 같아요? 뭐 세컨 아이언, 그 세컨 샷 아이언을 잘 치면 점수가 그날은 좋긴 좋아져. 그런데 그, 그 점수를 킵 하려고 그러면, 어, 파 세이브라든지 그런 걸 하려고 그러면 그 숏게임이 좋아야 돼요. 숏게임 뭐 웨지지. 웨지가 좋으면 그 그날 점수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저도 며칠 전에 토너먼트 가서 했는데 그날은 퍼팅이 잘 된 것 같아요. 보통 세 그램 안에서는 다 넣었으니까. 하여간 여러분들도 그 저처럼 이렇게 그걸 그 숏게임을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어 점수가 많은 스코어가 안 나요. 그죠? 아, 여러분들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. 저처럼 이렇게 그 practice 하는 방법도 있지만 또 다르게 practice 하는 방법 가지고 계신 분 또 있으니까 댓글 남겨주시고. 자, 이렇게 좋은 날 여기, 야, 완전 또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바람 살살 불지. 완전 그냥 여기는 완전 골프 천국이야. 자, 들어오시죠, 그죠? 그럼 일로 이사, 이사 와야지. <laughs> 자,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감사합니다.